새롭게 진화하는 인천. 지금 씨이오가 원했던 스마트한 비즈니스가 시작됩니다. 슈퍼 이노베이션 지식산업센터 가좌 이노밸리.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가좌역, 긴밀하게 연결된 고속도로와 간선도로들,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는 세계 일 위 인천국제공항과 환태평양 물류의 중심 인천 북항까지 하늘과 바다, 육로를 아우른 최적의 물류 환경. 여기에 아홉 개의 산업단지가 밀집한 풍부한 배후 수요를 비롯해 인근에 위치한 공구 상가까지 비즈니스의 효율을 더욱 높여줍니다. 또한 개통과 착공을 앞두고 활발하게 추진 중인 풍부한 개발 호재들까지 더해지게 됩니다. 어디서도 찾아보기 힘든 스마트한 입지가 성공 비즈니스를 부릅니다. 건물 입구에서 지상 육 층, 각 매장 바로 앞까지 트럭이 광폭 램프를 타고 곧바로 진출입할 수 있는 혁신 설계. 최대 육 점 오 미터에 달하는 높은 층고의 driving door-to-door 시스템으로 화물의 상하차가 용이하고 물류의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또한 각 층별로 십일 점 오 미터 규모의 광폭 복도가 갖춰져 있고 차도와 보행자로가 분리되어 안전합니다. 특히 화물 전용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대형 화물도 편리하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최첨단 물류 혁신, 그리고 견고한 하중 설계와 전호실 중대형 평형 구성까지 제조업에 최적화된 지식산업센터에서 스마트한 비즈니스가 실현됩니다. 시야가 걸림없어 채광과 개방감이 뛰어난 주변 환경, 업무의 능률을 높이는 쾌적한 휴게 공간과 옥상 정원, 법정 기준 대비 백육십 퍼센트에 이르는 주차 공간은 언제나 여유로운 주차가 가능하고 전망 좋고 생활도 편리한 기숙사와 일 층 근린생활시설로 직원들의 편의와 투자자들의 임대 수익을 높여드릴 것입니다. 가좌 최초 첨단 지식산업센터, 제조업에 특화된 스마트한 설계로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비즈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인천에 없었던 비즈니스 환경. 교통은 퍼펙트하게, 배후는 임팩트 있게, 그리고 컴팩트한 업무 환경까지 슈퍼팩트로 완성한 슈퍼 이노베이션. 지금 가좌 이노밸리에서 성공 비즈니스의 미래를 예약하십시오. 슈퍼 이노베이션 지식산업센터 가좌 이노밸리.